같은 경우에는 얼굴을 보면 사주가 나와요. 귀신이 있다, 뭐 여기 누가 자살을 했다더라, 묻어나오는 사람들도 있다고.
귀문관살이 있는 사람의 특징을 알 수 있을까요?
그거는 사주를 딱 보면은 나오죠. 저희 무당들 같은 경우에는 날짜를 보고 이제 나오는 사람도 있고 얼굴을 봐서 나오는 사람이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얼굴을 보면 사주가 나와요. 그래서 저는 얼굴을 보면 아, 귀문관살이 열려있구나, 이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일반 사람들은 그걸 알기가 힘들 거예요. 귀문관살이 열리신 분들은 이제 기도 가는데 가지 말라는 말들도 있, 있었고, 이제 굿판에서 도와주러 막 가지 말라 이런 말도 있었고, 왜 우리 안 좋은 소문 도는 거 있잖아요. 뭐 여기 귀신이 있다, 뭐 여기 누가 자살을 했다더라. 그런데 안 가는 게 좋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이유가 혹시?
그런 데서 이제 묻어나올 수가 있으니까 안 좋은 기운들이 묻어나올 수도 있고 완전 빙의가 돼가지고 그런 사람도 있고 그래서요.
선생님, 제가 굿촬영을 두 번을 다녀왔는데요.
아, 그런 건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촬영이잖아요. 그거는 이제 어머니의 전제하에 이제 그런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냥, 그냥 무작정 가가지고 도와달라 지인의 말에, 말에 의해서 도와주러 갔다가 묻어나오는 사람들도 있다고 저는 그렇게 들었었어요.
기도라 하고 말씀하시면은 이제 저쪽 이제 신령님들 계신 곳에다가 기도를 한다던가 아니면 산 기도를 간다던가 그거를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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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그런, 그, 제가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거기서 귀신이 묻어나오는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귀문관살이 열리신 분들 중에는 신의 기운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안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데 가가지고 신 받을 사람도 아닌데 어떻게 그, 그런 데 가가지고 뭐 애매하게 커지게 돼서 나온다거나 그런 식으로 될 수도 있다고 저는 들어가지고. 음.
음.
네, 감사합니다. 천령신당이었습니다.
이거는 그냥 다른 이야기인데 마스크를 쓰고 있어도 보여요?
음. 그게 제가 한번 그런 적이 있어요. 사주를 만나서 봐드렸는데 마스크를 쓰고 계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은 이 정도는 알았어요. 아, 이 사람은 뭐를 전공해야 한다. 언제 좀 괜찮아지겠다 하는 게 있었고, 복이 많다는 건 몰랐는데 마스크를 딱 내리는 순간에 복이 많다는 게 딱 보였던 그런 경험은 있었어요.